이 수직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느낌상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임팩트 순간에 어 물론 이렇게 맞지만은 이 정도 느낌상 빠르게 갔기 때문에 이, 이런 느낌으로 그 스윙이 되는 과정을 보면, 이거는 어깨를 어 기준으로 해서 어깨 이하를 고정을 했을 때 팔꿈치나 이 손목 이런 부분들을 고정하고 치면은 이제 이 수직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다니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다가 예, 이제 어깨 이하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일단 팔꿈치가 이렇게 움직이면 팔꿈치, 팔꿈치에 영향을 받는 이 전완부가 이렇게 움직이죠. 그래서 여기도 팔꿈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전완부만 이렇게 어, 움직여도 이렇게 면은 이렇게 되고, 또 이거는 그 이 움직임이 빠르죠. 그 순간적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, 그리고 일부러 바꾼 게 아니고 이 앞 다른 부분이 움직였을 때 그냥 자동적으로 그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. 그래서 이 라켓 면은 이제 임팩트 이 순간 이거는 똑같아요. 뭐 약간 숙여지고 뭐 숙이, 수직이고 어, 이런 건 있고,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는 조금 더 많이 숙여진 경우는 이제 공을 이런 식으로 그 좀 비스듬하게 해가지고 이 상태로 이렇게 돌리거나 처음에는 좀 밀거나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죠. 근데 이 면 전체로 이렇게 가져가죠. 근데 그 이렇게 들어올 때, 이렇게 들어올 때 이 전완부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팔꿈치까지 고정하고 이렇게만 움직여도 이렇게 순간적인 회전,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면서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도 또 전완부가 돌면은 면 자체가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고, 그러니까 이 면은 전완부 작용이죠. 면, 면이 이렇게 바뀌는 거는.
그래서 그, 그 단계를 보면은 이제 팔 전체로 할 때는 거의 수직으로 이렇게 다니고, 혹은 약간 면을 숙인 상태에서 이, 이 숙인 면 이 각도 그대로 다니고요. 팔 전체로 고정하다시피 했을 때는. 근데 이제 이 팔 전체로 다니다가 점점 힘을 이제 뺄 줄 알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힘을 뺀다는 것은 가속도를 위해서 힘을 빼고 해야 가속도를 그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면서 관절, 관절을 중심으로 한 그 근육, 그런데 이제 힘이 빠지죠. 그것 때문에 이렇게 그 이런 모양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관절의 힘을 다 빼는 거예요. 관절에. 이제 관절이 그냥 그 구조적으로 해부학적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, 관절이 어, 구조적으로만 이렇게 사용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면이 바뀌고 하는 것은 결국 힘을 빼고 쳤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일부러, 일부러 내가 뭐 강하게 치면서 이렇게 바꿔가지고 치는 게 아니고, 그래서 그 기본이 되는 것은 팔 전체로, 그 다음에 수직으로, 이게 먼저 돼야죠. 팔 전체하고 수직으로. 그리고 이제 아웃이 되기 때문에 살짝 숙여서 이렇게 치게 되고, 이렇게 살짝 숙여서 치다 보면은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돌고, 약간 숙이면 이런 식으로 비스듬한 상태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돌리기 때문에 이렇게 돌죠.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힘을 뺀 상태에서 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힘을 뺀, 상, 뺀 상태에서 했을 때. 그래서 팔 전체로 이렇게 하다가 점점 몸의 힘과 그 다음에 팔의 힘을 뺀 상태에서 몸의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팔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일부러, 어, 이렇게 형태를 잡고 이렇게 연습한 것보다는 처음에는 이렇게 그 수직 수평으로 이렇게 하고 이 상태 세워가지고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이제 그 이 단계는 이제 손목이 고정되어 있는 그런 단계고, 팔 전체로 이렇게 하는 단계에서 점점 이제 힘을 뺄 줄 알 때, 그때 이제 팔의 힘을 뺐다고 했을 때 몸이 움직이면 이렇게 팔이 형태들이 나온다는 거예요.
그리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전완부를 이제 잘 썼을 때, 더 잘 썼을 때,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공 빠르기 때문에 공의 빠르기가 점점 올라가면서 타이밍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팔 전체로 그 하는 것에서 점점 이제 조정을 할 때 팔 전체로 하기에는 이제 타이밍이 오래 걸리고, 그랬을 때 이제 전완부를 이렇게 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점점 이 전완부를 쓰면서 이렇게 되고요. 일부러 이거를 형태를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힘을 빼고 치면은 이런 형태는 태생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. 우리 몸의 그 구조적으로. 그래서 그 기준점은 <coughs> 기준점은 항상 임팩트 순간에 내가 임팩트 때 수직으로 맞, 맞출 것이냐, 약간 숙여서 맞출 것이냐, 좀 더 해서 이렇게 좀 미연으로 비스듬하게 밀고 들어가면서 돌려서 어떤 그 회전력, 헤드의 회전력을 더 쓸 것이냐, 이런 거는 이제 선택이죠. 공을 치면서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경험해보고 이제 자기가 선택하는 거죠. 근데 일단 손목을 이렇게 썼을 때 조금 더 견고하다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할 때보다 이렇게 하면은, 어, 좀 두껍게는 맞출 수 있지만은 이제 결국은 이제 스핀을 걸 때 우리가 수직으로 가서 스핀을 걸 때도 이런 식으로 결국 스핀을 걸 때는 엣지로 이렇게 걸죠. 그래서 공을 팔 전체로 해도 이렇게 쭉 엣지로, 엣지로, 엣지를 써야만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, 여기서 엣지를 쓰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근데 엣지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, 넘어가는 거예요. 결국은 이제 엣지를 쓰, 쓰죠. 이렇게 엣지를 쓸 때 팔 전체로 돌리는 건 아니죠. 엣지, 엣지를 사용할 때 팔꿈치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테니스 엘보가 발생한다는 거고, 팔꿈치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완부 중심으로 이 스핀은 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Pronation 같은 경우도 이렇게 쓸 때 여기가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굽혀지면서 팔꿈치에 쓰는 거죠. 마지막에 그래서 이거는 이런 움직임들은 몸이 이렇게 끌고 나오는 힘을 따라서 이렇게 다니면 돼요. 몸, 몸의 움직임을 따라서 힘을 뺀 상태에서 다니면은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몸이 들어가면서 치는 걸로 할 때는 그 빼는 것이 불필요한 이유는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일부러 안 빼도 되는 게 그냥 몸이 들어가면은 그 힘이 하나도 안 들죠. 몸이 들어가면서 치면은 팔의 힘을 안 써도 돼요. 이 위치에, 이 라켓 위치에 내가 몸이 들어가면은 힘을 뺀 상태에서 이런 그 움직임들이 나온다는 거죠. 쭉 뺀 상태에서 몸에 힘을 빼고, 힘을 빼고 이렇게 움직였, 움직였을 때 그 움직임하고 백스윙을 작게 한 상태에서 몸이 들어가면서 했을 때 그 움직임은 느낌이 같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부러 빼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그냥 여기에 놓고 스텝 밟으면서 들어가면서 임팩트만 시켜주면 되는 거죠. 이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놓고 몸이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임팩트를 수직으로 할 것이냐, 뭐 이렇게 할 것이냐, 약간 숙여서 이런 거는 공 높이나 또 그 자기 스타일에 따라서 스핀형으로 할 것이냐, 좀 더 길게 플랫형으로 할 것이냐, 그런 거에 따라 틀리고, 일단은 전완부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전완부를 쓰기 때문에 어, 이거는 고정된 거고 전완부를 쓰기 때문에 이게 전완부 쓰려는 준비 자세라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움직이면은 전완부가 알아서 이렇게 움직인다. 그래서 이거는 그 신경 안 써도 되고, 이렇게 되는 거는 여기만 임팩트만 딱 신경 쓰고.